일월 십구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올립니다. 찬송가 이백삼십오 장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아멘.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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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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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으로 영광이 살리네. 거기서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아멘.
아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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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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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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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아멘. 오늘은 에스겔 사십일 장입니다. 사십일 장 이십 절 보겠습니다. 음, 땅에서부터 문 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 벽이 다 그러하더라. 아멘. 에스겔 성전의 문과 벽에는 종려나무가 새겨져 있습니다. 그룹들과 종려나무가 새겨져 있는데 종려나무는 성경에서 승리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을 예루살렘에서 맞이, 맞이할 때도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외치면서 어, 호산나 외쳤던 것이 종려나무 가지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보면 또 구원받은 무리가 종려가지를 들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의 최종 승리를 나타내는 것이 종려나무입니다. 시편 구십이 편 십일 절에도 의인은 종려나무 같아서 번성한다. 종려나무는 의인을 상징합니다. 사막에서도 자랍니다. 뿌리가 깊고 어, 꺾이지 않고 위로 곧게 자라는 그러한 어, 나무가 종려나무인데, 그래서 환경을 이기고 하나님 안에서 자라는 의인을 나타내는 그러한 모습으로 종려나무를 사용합니다. 엘림에도, 어, 엘림에도 종려나무 칠십 그루라는 그러한 표현이 있습니다. 엘림은 뭐 엘림 동산, 뭐 엘림 뭐 그런 의미로들 많이 쓰이는데 에덴 동산의 에덴 동산을 보여줍니다. 엘림이라는 그 단어 속에서 어, 그 종려나무와 그룹들을 그려 넣어서 에스겔 성전은 에덴 동산의 회복된 모형을 보여줍니다. 즉 교회는 작은 천국을 뜻합니다. 성전은 다시 에덴이 되는 곳이라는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성전을 들어가는 것은 에덴을 들어간다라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종려나무는 어, 부드럽고 흔들리지만 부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전 벽에 새겨졌다는 것은 예배자는 고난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존재라는 그런 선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성전의 종려나무는 어, 고난을 이기고 하나님 앞에서 승리하며 다시 에덴으로 회복된 의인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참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포기하지 않았고 무너지지 않으려고 애썼고 어, 울면서도 버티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종려나무가 자라려면 물이 있어야 하듯 성전의 생명수로 인해 우리 인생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내 힘으로 살았고 내 의지로 견뎠고 내 책임으로 감당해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성전에서 우리에게 다른 삶을 제안하십니다. 이제는 내 힘 말고 성전에서 흐르는 영생수로 살아라. 이제 우리는 성전으로 들어가는 순간 이렇게 고백해야 하겠습니다. 더 이상 내 힘으로만 살지 않겠습니다. 내 의지로만 버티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생명수에 기대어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지금까지 참 열심히 살았습니다. 참 많이 버텼고 참 많이 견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 힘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성전에서 흐르는 영생수로 사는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마른 심령에 생수를 부어주시고 지친 영혼에 다시 숨을 불어넣어 주시며 버티던 인생이 살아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 안에 흐르던 두려움이 멈추고 주님의 생명이 흐르게 하옵소서. 종려나무처럼 환경이 아니라 주님의 생명에 뿌리 내린 그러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 힘이 아니라 주님의 생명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땅 위에 성전에서 흐르는 생명수 같은 은혜가 흘러 메마른 정의가 살아나고 상처 입은 마음들이 치유되며 다음 세대가 다시 소망을 보게 하옵소서. 이 땅의 지도자들에게는 올바른 정치를 펼 수 있도록 정의가 살아나게 하옵소서. 또 육신의 질병으로 마음으로 상처로 오랜 싸움을 하고 있는 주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성전에서 흐르는 생명수가 그들의 몸과 마음을 적시게 하시고 말라있던 세포와 소망이 다시 살아나게 하옵소서. 고통보다 주님의 손이 먼저 닿게 하시고 병보다 주님의 은혜가 더 크게 역사하게 하옵소서. 오늘 그들을 그들의 이름 위에 살아나라는 주님의 음성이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생명수 안에 맡겨 드립니다. 세상의 기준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비교와 경쟁에 메마르지 않게 하시며 주님의 생명으로 뿌리 내린 종로, 종려나무처럼 자라나게 하옵소서.
지와 분별을 주시고 마음을 지켜주시며 어디에 있든 주님의 손이 그들을 붙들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버티는 인생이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으로 걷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는 고백합니다. 이제는 내 힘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성전에서 흐르는 생명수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성전을 나설 때, 우리가 예배가 끝날 때 다시 살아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남공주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